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하루 승리하시고 하루하루 가운데 주님의 인도와 도와주심이 여러분 안에 넘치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시편 백팔 편 일 절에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싸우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성경에 위대하게 이름이 남은 인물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신앙 안에서 한번 정한 마음을 변치 않았던 사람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상황과 또 세상의 현실과 감정에 따라서 변화들이 많습니다. 주님의 제자들을 보아도 십자가 앞에 놓고 고난이 올까봐 모두 숨는 자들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세상의 운동선수들도 보면은 자기의 운동 종목을 선택하였으면은 지옥 훈련이라고 부르짖을 만큼 그가 그 여러 가지 어려운 훈련을 극복하고 한 번 먹은 마음을 변치 않고 지속해 갈 때 금메달을 목에 거는 사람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을 정하고 변치 말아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만을 의지하기로 우리의 마음을 먹고 변치 말아야 됩니다. 사람들은 세상에 살면서 돈이나 명예나 세상을 의지하면서 또한 주님을 의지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야고보서 일 장 팔 절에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라고 말했고요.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두 마음을 품고 머뭇거리다가 엘리야에게 책망을 받았습니다. 두 마음을 품는 사람은 야고보서 일 장 칠 절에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지 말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굳게 정하여 일 년을 시작해 나가십시다. 어떤 문제를 당하더라도 세상의 방법으로 의지하지 말고 주님의 능력만 바라보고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거기에 성도들에게 길이 있고 거기에 성도들의 살 방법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번 예수 믿고 정해졌고 금년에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겠다라고 정했으면 절대 흔들림 없이 지속되는 여러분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믿음과 마음을 보시고 금년에도 하늘문 열어서 축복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삶 속에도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금년 한 해 동안 하나님을 향하여 주님을 의지하기로 정한 마음 변치 않고 일 년 내내 간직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시월 허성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고 안 오는 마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비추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시월 허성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세월